뭐? 응? 기산이 아침에 왜 아빠 자리에 앉아가지고, 응? 아빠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어? 응? 응? 뭐 원하는 거 있어? 얘기해. 응? 얘기하는 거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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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응? 알았어, 없어. 바다는 뭐? 뭐 일어나면 뭐 항상 두 녀석이 와가지고 이렇게 바다 얘기할 거야? 응? 응. 바다 얘기해봐. 응? 에이, 말로 해야지. 응, 얘기해. 응? 응. 응. 말, 말, 바다 말 그렇게 하는 거야? 아이, 아파, 아파, 아파. 음. 양치 그렇게 졸라요. 음. 아파, 아야, 아빠. 그냥 앉아. 뭐, 뭐? 이거 어쩌죠? 어디서 있나? 뭐 해야 돼? 엎드려야지. 엎드려. 아, 먹지마 그래. 엎드려. 엎드려. 응. 엎드려. 바다, 엎드려. 산이 엎드려. 그렇지. 산이 엎드렸고, 바다는 바다 엎드려. 음. 요거트 그렇게 맨날 먹고 싶어? 응. 하루에 하나씩. 가만있어 봐. 니들 요거트가 하나에 한 삼백 원 좀 넘으니까 백 원. 야, 아빠 담배값이랑 비슷하네. 자, 먹어. 아니, 똑바로 앉아서 먹어야지. 일어나서 먹어야지. 오늘도 시험 기간 역시 손님은 꾸준합니다.
아주 커다란 커피. 그 배 이런 게 오더가 before보다 많아졌어?
Tùy ngày anh có ngày ít có ngày nhiều, nó không giống nhau.
그 오늘은 많은데. 아, 점심시간. 전 느낌에는 그랍이나 뭐 이렇게 배, 뭐 고젝 이런 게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아, 뜨겁습니다. 뭐 패턴은 어제랑 비슷하게 꾸준하게 한 다섯 스텝을 꾸준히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이게 가당비 옵션 넣느라고 이게 괜찮아요. 지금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 힘들죠. 어, 정말 이십사 시간이네.
이십사 시간이면 진짜 이게 잘만 느껴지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어, 오늘 좀 있네. 어, 똑같아. 사구?
네, 사고요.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공강 타이밍에 당구장 딱 와가지고.
하나, 둘, 셋. 깍땅뚝? 항상 이렇게 다이가 네 개 정도 차 있어. 세 개, 네 개. 오늘은 있는 거야.
오늘 있는 거예요?
어, 왜냐면은, 우와, 나이스 큐. 분명히 도로공사라네요. 엊그제도 잠깐 보여드렸는데 도로를 높이고 있습니다. 비가 차니까. 돈 있는 동네는 항상 이렇게 발전을 하고, 돈 없는 동네는 항상 못 살고. 필웨이. 아, 오케이치킨 사장님이 하시는 샵입니다. 푸밍 오시는 분들 들려주세요. 쩐도 가끔씩 옷 사러 옵니다. 자, 윙방눈길입니다. 여기서 좌회전해서 롯데마트까지 대략 한 이 킬로미터 될 것 같은데요. 얼마나 많은 임대가 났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찍는 게 드문 일인데 하여튼 궁금했어요. 많이 나오긴 해가지고. 자, 쭉 가면 끝에가 롯데마트입니다. 임대 매물이 자, 하나, 자, 건너편에 두 개, 세 개, 네 개. 아, 이게 구정전에도 여길 쩐이 유심히 보고 지나다니는 거리인데 그 당시에는 임대 매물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다섯 개. 음... 떤미시장을 지나고 있고요. 자, 여섯 개, 일곱 개, 아, 여덟 개. 이런 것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건데, 사탄 내려진 집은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이야, 정말 많네. 이 안쪽으로도 많이 나왔더라고, 임대비들이. 이렇게, 열한 개, 열한 개인가? 맞나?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아, 저 큰데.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이야, 그거 나왔네. 열여섯 개.
열일곱 개. 이 거리가 유동인구 정말 많거든요. 자, 열여덟 개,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정도 되네요. 또 있나? 여긴 나올 자리가 아니고 롯데마트 옆이거든요. 롯데마트입니다. 여기도 나온 거로 치면 스무 개. 근데 아직 안 나갔네요. 스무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심각해요. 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안쪽 골목들은 더합니다. 요 근래는 쩐이 영상에서 베트남 안 좋은 상황을 많이 올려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사실은. 근데 뭐 쩐 일기니까요. 있는 그대로 느끼고 보는 대로 그날 하루의 느낌을 올리는 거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그 오케이치킨 사장님 웨이랑 만나가지고 점심 먹고 당구장도 가고 커피 마시면서 많은 얘기를 했는데 결론은 그거예요. 베트남도 경기 불황이 시작됐다. 다만 요게 구정 전부터 시작됐지만 눈에 보이지 않다가 구정이 끝나고 나서 눈에 나타난다. 아, 한인촌 푸미흥은 예외입니다. 경기는 안 좋음에 불구하고 베트남 실물 경기를 모르는 분들 열심히 새로 오픈하고 있어요. 걱정스러운 부분이고요. 로컬 반응은 음, 이미 시작됐다는 거, 이게 얼마나 더 깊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우려 섞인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요 정도에서 멈춰주길 바라면서 그래서 외님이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 향후 앞으로 한 이 개월 지나봐야 제대로 느낄 수 있겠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다. <laughs> 버티는 게 이기는 거다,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위안을 했습니다. 자, 오장사 끝나고 어, 당구장에도 한번 들렸다. 커피 한 잔도 마시고 시내 돌아보고 집에 갑니다. 바다 보러 가야죠. 산이 보러 가야죠.
갔어?
응?
어디 갔어?
쇼피도 하고 왔지. 이승호, 너 뭐 먹어? 그 뭐야?
Chè.
아빠는 없어. 응? 아이, 너, 뭐 아빠 거는 왜 안 샀어?
엄마 샀는데?
아빠 안 돼?
맞죠?
아빠 한 입만 줘. 응, 한 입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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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만 줘.
네.
빨리 한 입만.
오, 오빠 về nhà xong 오빠 thu khả hả?
음, 안 들어오고. 음. 음, 나쁜 새끼.
Cái bớt
어, 먹어?
về
바나나. 바나나 과일 잘 먹어요. 사과, 참외, 뭐 사과, 수박까지. 그지? 과일 좋아하면 대가이지, 그지?
Hình không mà.